스컬 앤 본즈 해봤습니다. 2월 8일부터 11일까지 오픈베타 기간이어서 무료로 플레이볼 수가 있었죠. 예, 못하신 분들은 뭐 화이팅입니다. 무튼 뭐 스컬 앤 본즈 유비소프트 게임이죠. 뭐 트레일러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해적 시대에 배 타고 나가서 해적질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초반의 스토리는 해적질하다가 배 난파되고 뭐 좌초돼서 겨우겨우 생존한 주인공이 뭐 근처 해적왕 비슷한 사람한테 청부례를 받으면서 시작이 됩니다. 해적 특유의 돈을 벌기 위해서 악랄하고 영리하게 행동하는 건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스토리는 초반만 봐서는 평가를 할 수 없으니까 패스하고요. 중요한 건 이 게임의 콘텐츠죠. 일단은 장점에 대해서 언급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그래픽이 저는 좋았어요. NPC의 캐릭터 디자인들도 마음에 들었고 컷신들도 괜찮았습니다. 특히나 게임의 주 무대인 바다를 진짜 잘 표현했어요. 뭐 거친 파도에서 배가 일렁이는 모션들이나 낮과 밤, 뭐 폭풍이나 안개 같은 날씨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래픽들도 굉장히 좋았고요. 특히나 해안가 근처에 살짝살짝 보이는 그 산호초와 바다의 바닥까지 표현한 디테일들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두 번째, 기존 게임들에서는 보기 어려웠던 바다를 무대로 게임을 출시했다는 것도 장점이죠. 뭐 시 오브 시브즈나 래프트 같은 게임들도 물론 바다가 주 무대이긴 하지만 이 게임들은 좀 더 라이트하잖아요. 스컬앤본즈처럼 트리플 A급 제작사가 만든 티가 팍팍 나는 향해의 MMORPG 시스템을 더해서 출시한 게임은 최근 스컬앤본즈가 거의 유일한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오픈 베타로 무료로 풀었다는 거? 요즘의 게임들은 얼리 액세스로 내면서 유저들의 반응을 보고 뭐 콘텐츠를 추가하고 업데이트를 하는 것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유비소프트는 트리플 A급 제작사다 보니까 그럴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픈 베타로 무료로 풀면서 3일 동안 꽤 많은 분들이 즐겁게 즐기셨던 것 같습니다. 장점은 이게 다고요. 자, 그럼 이제 단점을 말해봅시다. 꽤 많은데 말씀드리기 전에 오픈 베타와 정식 출시될 게임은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단점들은 본편 초중반 넘어가면 모두 구현될 수도 있고 혹은 급하게 찍먹하느라 제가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만약 틀린 부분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고, 일단 가장 큰 단점은 콘텐츠가 너무 부족해요. 유비소프트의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머릿속에 떠오르는 유비 게임의 이미지가 있을 거잖아요. 정말 똑같습니다. 너무 똑같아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해적이 됐습니다. 미션을 받고 요구한 자원을 얻으러 약탈을 하러 가요. 바다에 있는 상선들을 털고 자원을 모아서 돌아오죠. 그러면 퀘스트 보상으로 보통 돈과 악명을 줍니다. 돈으로는 설계도를 사거나 뭐 배에 필요한 물품들을 사서 좀 더 풍족한 항해를 할 수가 있고, 악명으로는 더 좋은 품질의 무기들을 해금해서 더 높은 레벨의 지역을 향해할 수 있죠. 정말 딱 유비식 오픈 월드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전투도 개인적으로는 불호였습니다. 너무 단순해요. 그러니까 대포를 쏘고 침몰시키면 끝이에요. 함선에 따라서 대포의 종류를 바꿔야 한다거나 아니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고유 전투 스킬이 있거나 하지도 않습니다. 물론 대포의 종류를 다양하게 쓸 수 있고 뭐 적 함선에 빨갛게 약점을 터뜨리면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시스템은 있어요. 캐릭터가 아닌 함선에 따라서 쓸 수 있는 스킬들도 있어 보이고요.
그런데 해상 전투의 아쉬운 부분들을 전혀 해소시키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젤다나 인슈라우디드 같은 게임들을 한다고 칩시다. 1대1 교전에서 전략의 가짓수가 많아요. 뭐 단검, 검, 창, 양손도끼, 활, 마법 등등 무기에 따라서 전투의 방향이 다양하죠. 게다가 상대가 때리는 타이밍에 맞춰서 피하거나 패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스컬앤본즈는 그냥 열심히 노 저으면서 상대 맞추면 되는 게임이에요. 그냥 상대가 침몰할 때까지 우클릭 누르고 좌클릭 누르면 끝납니다. 저는 교전의 재미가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스킬들도 뭐 조금 더 많이 만들고 뒤에 말하겠지만 백병전도 좀 더 재밌게 하고 단순히 빨간색 약점 맞추기가 아니라 좀 더 다양한 전투 전략을 만들 수 있게 해줬으면 어땠을까 아쉽습니다. 그리고 배에서 채집을 할 수가 있는데 방법이 그냥 이렇게 게이지 놓고 데바데 하듯이 맞추면 돼요. 너무 너무 성의가 없어요. 진짜 너무 너무 유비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미니게임의 콘텐츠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1인칭으로 배 위에서 선상낚시로 물고기를 낚아요. 그걸로 요리도 하고 물고기 수집도 하는 거죠. 아니면 작은 섬들이 다 있으니까 언차티드처럼 퍼즐 던전을 만들어서 각 섬마다 퍼즐을 풀면 특별한 치장을 준다든지 뭐 전설 아이템을 준다든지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배가 들어가서 모험을 할 수 있는 거대 동굴을 만들어서 탐험의 재미를 준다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초반에 없어요. 오픈베타 기준으로 하나도 없었고 아마 초중반 넘어가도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런 콘텐츠들이 너무 부족합니다. 물론 지금도 물고기를 낚거나 보물을 얻을 수는 있습니다. 물고기를 낚으려면 그냥 배 위에서 총 쏘듯이 작살 던지는 거예요. 손맛 없어요. 특별한 아이템을 얻으려면 보물지도를 얻어서 찾아가면 되는데 그냥 지도 읽고 맵 찍힌 마을 가서 조금 돌아다니면 끝입니다. 퍼즐도 없고 모험도 없고 그냥 마을 귀퉁이 가서 F 누르면 보물이 짜잔 하고 나와요. 아니 여기 평생을 살던 저 사람들은 호구야? 아니 너무 성의가 없잖아요. 너무. 말 나온 김에 좀 더 해보죠. 제가 이 게임에 기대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대항해 시대처럼 각 마을에 있는 술집들을 돌아다니면서 능력 있는 선원들을 영입한다거나 선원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 패시브 능력이 있어서 선원의 수집 콘텐츠를 할 수 있는 것들을 기대했는데 실상은 그냥 시작할 때 같이 딸려오는 애들 둘 빼고 나머지 선원들은 배 건조시키니까 공짜로 딸려옵니다. 코코넛만 먹여주면 아주 열심히들 일하죠. 그리고 배는 바다 위에 집이잖아요. 실제로 마을에는 집이 없기 때문에 배에서 살 텐데 하우징 시스템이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배 내부를 꾸밀 수가 없습니다. 물론 치장 시스템으로 배에 돛을 색칠한다거나 외부 구조물을 변경하는 건 많아요. 이건 만족스럽습니다. 비싼 치장하고 바다 달려나가면 멋들어지죠. 근데 내부는, 배 내부를 고칠 수 있는 시스템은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면 애초에 유비소프트는 스컬앤본즈의 내부 하우징 시스템을 넣을 생각조차 안 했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캐릭터가 배 내부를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대체 왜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 배 내부를 돌아다니게 하고 하우징 시스템만 넣어줬어도 아 여기는 침대 넣고 여기는 오크통 놓고 아 여기에는 뭐 원숭이 뭐 고양이 요런 애완동물 거 놓을 수 있는 거치대 같은 거 놓고 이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왜 없는지 게임을 하면 할수록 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런 배 내부를 돌아다닐 수 있는 시스템이 있으면 항해할 때도 직선으로 배 꽂아 놓고 그 배를 돌아다니면서 여러가지 활동들을 하면 좋잖아요. 그런데 배 탈 때 무조건 두 개의 고정시야에서 배를 봐야 돼요. 진짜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배 내부를 돌아다닐 수가 없다 보니까 해상전투에서 백병전도 너무 웃겨요. 백병전이 뭐예요? 배를 서로 붙여서 상대의 배 위에 올라가서 배 위에서 선원들끼리 근접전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스컬앤본즈의 백병전은 그냥 갈고리 걸리면 승리합니다. 그러니까 근접전이 없어요. 농담 같죠? 아니에요. 근접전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백병전에 갈고리 걸면 카드 수집해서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남은 체력 싸움이라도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갈고리 걸자마자 바로 백병전 승리, 추가 자원 주고 끝입니다. 너무 맥 빠져요. 정말 너무 그냥 우리가 알던 유비식 오픈 월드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픈 베타의 초반 몇 시간만 플레이했기 때문에 정식 출시 이후에 평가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생각으로는 글쎄요, 네, 진짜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 무대가 바다인 만큼 패치에 따라서 평가가 바뀔 가능성은 굉장히 높죠. 앞서 제가 언급한 내용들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콘텐츠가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 생각나는 건 심해 크라켄들을 수많은 유저들이 함께 사냥하면서 기여도에 따라서 보상받는 레이드 콘텐츠 같은, 포켓몬고 처음 나왔을 때 뮤츠 다 같이 잡는 뭐 그런 느낌으로 다 같이 잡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실제로 이 게임에서도 그 심해 괴수를 잡는 콘텐츠가 있어요. 생긴 게 약간 서브노티카 괴수를 연상시키긴 했었는데 어쨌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더 발전시키기 위한 패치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유비소프트가 스컬앤본즈를 MMORPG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아마 유저들을 끌어모으고 유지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패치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 내용에 따라서 게임이 어떻게 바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초반의 평가는 좀 박해도 유저들이 많은 욕을 하면서 바뀌는 건 얼마든지 있었으니까 이 게임도 그렇게 바뀌길 정말 바라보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진짜 살짝 찍먹해서 이렇게 박한 평가를 내리는 걸 수도 있어요. 초중반 넘어가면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게임 사야 하냐 하고 물으신다면 저는 한 3달 뒤에 유저 평가 보시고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30% 할인할 때 그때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입장에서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에요. 너무 유비식이에요. 너무 너무 유비식이야. 너무. 진짜 그냥 이 게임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고 게임을 플레이해도 무조건 유비소프트가 만들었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유비식입니다. 아바타도 폭망했는데 이것까지 이러면은 어떡하냐. 네.